오늘은 원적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가려고 하면 구 점 공칠 킬로미터 세 시간 삼십 분 걸린다 보니까 끝까지 올라갈 수는 없고 적당한 거리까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산에 한번 올라와 봅니다. 벌써 나무 이파리 냄새가 숨을 쉬면서 이렇게 풀 냄새가 콧속으로 들어옵니다. 도로가 걷는 거와 산에 올라와서 숲길 걷는 것과는 벌써 공기 냄새가 다르네요. 지금 저녁 시간이라서 끝까지 올라갈 수는 없고 적당히 올라갔다 내려오겠습니다. 아, 공기도 좋고 역시 산에 올라와야 돼요. 좌우 숲이 꽉 차가지고 뭐 먼지 들어올 틈이 없어 보이지만, 물론 먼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동네 한 바퀴 도는 거나 공원 가서 걷기 하는 것보다는 이 산에 올라오는 것이 건강에도 더 좋을 듯 합니다. 또 올라가는 이게 경사도 있고 좌우 숲이 꽉 들어차 있는 산이라서 역시 산에 올라오는 기분이 납니다. 근데 이 산에 올라오면 좀 단점이 날파리들이 이렇게 달라들어 가지고 아카시나무가 많이 있는 데는 아카시아 꽃 냄새가 진하게 콧속으로 들어오는데, 여기는 아카시아 꽃은 아니지만 요 바닥에 무슨 꽃이파리들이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카시아 꽃 냄새가 비슷하게 많이 풍기네요. 늦은 시간이라 한 시간 이상 가면 또 어두워질 것 같아서 많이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겠죠.
이게 죽은 나무 이렇게 쌓아놓은 것도 좀 아깝기는 합니다. 이거 내려다가 필요한 데서 그냥 섬유공장 같은 데서는 이 나무가 많이 필요할 텐데 밑에다만 내려다 놓으면 뭐 이런 데도 죽은 나무 이렇게 잘라 놨는데 여기도 그러고, 그 산에 올라다니다 보면 이게 죽은 나무들을 많이 쌓아 놓았어요. 저 안에도 큰 나무 넘어져서 있네요. 재활용하면 좋은데 그냥 썩히니까 아깝지요. 다, 다 썩은 나무도 이렇게 여기도 넘어져 갖고 큰 나무. 이것도 넘어져서 반은 반이 아니고 뭐 거의 다 수명이 든 것 같네요. 아직 완전히 죽지는 않았는데 나무도 세월이 지나면 저렇게 고목이 돼서 쓰러지고 여기도 쓰러져 있고, 사람도 나무와 같아서 자기 관리를 잘 안 하면, 안 하면 세월이 가면서 고목이 되어가듯이 자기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승용차 자가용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도 승용차 잘 관리를 한 사람은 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타던데, 그냥 귀찮아 가지고 관리 잘 안 하는 사람은 한 오 년 지나면 십 년 이내에 차를 바꾸기도 하고 뭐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십 년 조금 지났는데 차가 녹슬어 가지고 뭐 펑크가 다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십오 년, 이십 년 다 됐다는데도 그런 대로 괜찮아요. 음. 예. 차도 비 오는 날 흙탕물이 튕겼을 때는 좀 세척을 하고, 음, 기름걸레를 좀 닦고 그러면 관리가 잘 되는데, 그렇게 안 하니까 쉽게 녹슬는 거예요. 음. 녹슬기 시작하면 금세 부패되지 않습니까? 왼쪽이 올라가는 길 같은데 여기는 평범한가 보니까 내리막길 아닌가 모르겠네 이거. 이야, 좋다. 이것도 넘어져서 죽었네요. 넘어져서 죽었고, 이것도 거의 다 죽었어요. 저기 위에 뭐 가지가 약간 살아있긴 하는데, 이런 것도 넘어지기 전에 이게 관리를 했으면 살아 있을 수도 있죠. 이게 넘어져서 뿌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다 튀어나왔기 때문에 수분 섭취가 안 돼서 죽었을 겁니다. 나무가 가물었을 때 수분 섭취가 안 되니까 뿌리가 좀 내려져 있으면 저 안에는 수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대로 사는데, 이렇게 넘어져 버리니까 뿌리도 위로 올라와 있을 거고, 이게 비가 안 오고 오래 가물으면 수분 섭취가 안 되기 때문에 운명을 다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나무 엄청 기른데요. 아주 기른 큰 나무가 쓰러져 죽었습니다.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넘어졌을 거예요. 사람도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관절이 안 좋아 가지고 건강에 여러 가지로 미치는 안 좋은 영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뱃살 빼기 하고, 여자는 자기 키에서 백십을 뺀 것이 적당한 몸무게라고 하죠. 남자는 자기 키에서 백 빼고 여자는 백십을 빼고, 무게가 많이 나가면 그 중량 때문에 연골도 빨리 다, 단다고 합니다. 특히 여자 나이 육십오 세가 넘어지면 관절이 급속히 쇠퇴되고, 남자는 칠십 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자가 남자보다 한 십 년 정도 빠르게 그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래 살고 싶으시면 관절 관리 잘 하셔야 되고, 시력 관리, 치아 관리를 잘 해야 되죠. 뼈 관리가 잘 안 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치아라고 합니다. 치아를 보면 그 사람의 뼈 건강을 알 수 있다고 하지요. 치아가 나쁜 사람은 다 관절도 다 안 좋은 거예요. 젊었을 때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나이 먹었다고 그냥 방관하지 마시고, 칼슘이 많다는 이 식품들 이왕이면 그런 거 좀 챙겨 먹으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뭐 부추도 칼슘이 많기 때문에 집에서 쌈 싸 먹을 때 상추도 칼슘이 많고, 어떤 한의사는 하는 말이 나이 먹으면 매일 열 장씩 상추를 먹으면 좋다. 저녁이 참 잘 안 오는데도 도움이 되고, 상추에도 칼슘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 부추에도 많이 들어있고, 이게 부추를 뭐 김치 담을 때만 조금씩 썰어 넣지 말고 상추 쌈 먹을 때도 거기다 좀 올려서 싸 먹으면 좋을 듯 해요. 뭐 부추전도 살짝 해 먹으면 좋은데 너무 익히면 영양가가 파괴된다고 하므로 살, 살짝 익혀서 드시거나 집에서 밥 비벼 먹을 때, 예, 송송 썰어 가지고, 오 대 건강식품 양파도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늘도 그러고, 양파 마늘 넣고 부추 송송 썰어 넣고 참기름 들기름 섞어서 좀 넣고 올리브유 기름은 좀 넣어도 좋고 아보카도 기름도 좋고 이렇게 넣어서 이따금씩 비빔밥 한번 드셔보세요. 다 칼슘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하는 밥 비벼 먹을 때 양파 좀 썰어서 좀 넣으시고, 양파 싫어하시는 분은 그 썰어서 좀 놓았다가 한 오 분 십 분 지나면 애린 맛이 없어져요. 아니면 바로 먹고 싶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자주 먹다 보니까 그런 걸 못 느끼는데, 좀 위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그냥 양파 송송 썰어서 식초 조금 뿌려 가지고 버무리면 애린 맛이 싹 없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밥 비벼 먹어도 좋을 듯 합니다. 식초도 밥 먹기 전에 물에 희석해서 한 반 스푼 정도 먹으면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양파 비빔밥에 넣어 먹을 때 식초 좀 뿌려서 버무려서 밥 비비는데 넣어서 먹으면 애린 맛도 없고 좋을 겁니다. 돌아다니다 보면 이 죽은 나무들이 참 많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죽어 있고, 여기도 죽어 있고, 여기도 죽어 있고. 아, 이 나무 잘라서 밑에다 내려놓으면 놔두면 누가 가져가라 하면 섬유공장에서 와서 다 싣고 갈 건데, 공짜니까. 여기도 넘어져서 죽어 있고, 여기도 넘어져서 죽어 있는 거, 저기 바닥에도 있네요. 이거 제가 볼 때 돈 안 들이고 밑에 내려다 놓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많이 죽어 있네. 여기 이쪽에도. 아이고, 저기도 죽어 있고, 뭐 너무 많은데 죽어 있는 나무들이. 여기도 죽어 있고, 넘어져서 죽어 있는 나무 다 잘, 잘라는 놨네요, 다. 이런 거는 동네 주민센터에 그 산에 나무 좀 같이 밧줄로 묶어서 끌어내려 놓을 자원봉사자 모집을 하면 신청자가 많이 있을 듯한데 왜 그런 걸 안 하는지 한번 구청에 민원 한번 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라고. 산에 올라가서 등산하는 겸 여러 사람이 올라가서 그 전기톱만 주면 잘라가지고 밧줄로 묶어서 끌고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올리는 건 힘들어도 이거 내리는 건 그렇게 힘들지 않잖아요. 내리막길이니까.
다 주인정신 결여돼 가지고 누군가가 그 구청이나 시청, 시청에 그런 민원을 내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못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민원 한번 내보겠어요. 아, 이야, 여기, 여기에 송전탑 아주 높게 세워놨네요. 어떤 사람은 송전탑 주변에 가지 말아라. 고압선이 흐르기 때문에 건강에 안 좋다. 집을 살 때도 집 담장 너머에 고압선 그 전선이 있으면 집이 잘 안 팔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단독주택 사시는 분은 집을 살 때 집 담장 옆에 전봇대 고압선 있는 거를 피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제 말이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고압선이 집 방하고 가까우면 안 좋다고 그래요. 음. 요 나무는 아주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음, 이런 나무도 이렇게 가지가 세 가닥으로 나 있어 가지고 가지가 없이 한쪽으로만 이렇게 기울었으면 넘어지기도 하는데, 요거는 어느 정도 중심을 조금 잡을 것 같습니다.
죽은 나무들이 참으로 많아. 이거 재활용하는 방법을 뭐 저걸 해야 되지? 예, 톱으로 한 삼 등분만 하면 끌어내리기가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날파리들이 앞을 자꾸 가리네요. 산에 올라오면 단점이 이거야. 날파리들 달라드는 거. 일 년에 한 두세 번 항공기로 좀 살균제 좀 쫙 뿌리면 날파리가 상당히 줄을 듯 한데, 여기 위까지만 올라갔다가 내려갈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쉼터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원적정. 아, 사람 하나 발견했습니다. 두 사람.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쉬었다가 이렇게 내려갈 것 같으네요. 이쪽에 내려가는 길 있고, 제가 올라왔던 길 여길이고, 또 여길이고, 세 군데가 있네요. 올라가고 내려가는 자리가. 일단 위에 한번 올라가서 아래가 내려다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관리는, 이 산을 관리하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번쯤 이렇게 와서 이런 것 좀 청소 좀 해주면 좋을 텐데 이게 안 돼 있는 거 보니까. 나무가 높아가지고 자, 멀리 전망은 안 보이네요. 가, 나무까지 가려서. 너무 오래 촬영을 해도 보는 사람이 지루할 테니까 여기까지 하고 영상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